자, 추도입니다. 부산에 낚시어선 교육이 있어가지고 부산으로 지금 이제 가려고 제주 나왔습니다. 제주 공항이고요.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어지럽습니다. 잘 한번 이겨내서 다녀오겠습니다. 저 오랜만에 비행기 탔습니다. 아이고, 추자도 사니까 여러모로 힘들긴 힘듭니다. 자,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부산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경전철 타고 버스 타고 영도 숙소에 가서 짐을 풀고 내일부터는 교육을 받을 겁니다. 낚싯배를 하게 되면 꼭 받아야 되는 교육이라 낚싯배를 할란지 안 할란지는 잘 모르지만 어찌됐든 준비하는 거죠. 예. 내일부터 교육 받는 내용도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bosan Yuto Jigu. Sabosan Yuto Jigu.
자, 첫째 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 추자씨가 잡아준 숙소입니다. view가 끝내주네요. 배 타고 비행기 타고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왔어요. 와. <laughs> 교육받기 힘듭니다. 자, 추도입니다. 교육 첫날 한국해양수산연수원입니다. 연수원. 다른 지역에 가서 산다는 거 막말로 돈만 많으면 그냥 가서 살면 되는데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다 보니 이 눈치도 보고 저 눈치도 보고 뭐 이 자격증도 있어야 되고 저 자격, 저 자격증도 있어야 되고. 추자추도를 보시는 분들도 가시기 전에 아, 내가 뭘 어떤 걸 먹고 살아야 될지, 어떤 걸로 아 나는 뭐 어업이면 어업, 뭐 낚시면 낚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필요한 거를 미리서 먼저 준비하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와가지고 고향에 와가지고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다시 나와서 육지에 나와서 받아야 되는 교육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거에 신경을 한번 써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삼 일차, 이 일차는 아, 어제는 머리가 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가지고 뭐 영상 찍는 것도 다 잊어먹고 뭐 생각도 안 나고, 아, 뭐, 몸이 좀 안 좋아도 찍어야 되는가? 아, 유튜브에 대한 자세가 안 돼. 되겠어, 씨. 추도 니는 되겠어? 자, 오늘 자 삼 일차 아침에 맨날 한 십오 분 정도를 걸어서 갑니다. 아, 근데 와, 우리 이거 낚시어선 교육이 사람이 정원이 정해져 있으니까 한 삼 개월 전에 예약을 했거든요. 예약할 때는 연수원 생활관을 오픈을 안 했다고 여관 예약했단 말이야. 하루에 사만, 사만 원 넘게 주고 여관을 예약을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생활관이 이만 원 밖에 안 합니다. 이만 원. 자, 다음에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거나 지나가다가 보시는 분들 있으면 이 부산 연수원에는 생활관이 있습니다. 생활관. 생활관이 이 명에 이만 원, 그리고 한 명 추가할 때마다 오천 원씩 더 받는다고. 그리고 자세한 거는 생활관에 전화해서 물어보면, 아, 연수원에 전화해서 생활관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고 하면 가르쳐 준답니다. 아니, 그러면 <laughs> 코로나가 좀 이래 잠잠해지고 야외 활동되고 다시 개, 개방을 했으면 생활관도 개방했다고 문자도 좀 같이 주제. 이런 식. 와, 또 덕받칠라. 갑자기 또 아침부터 쫙 끌어올리게 되네. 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러면 안 된다고. 이 억지로 시간 내가 뭐 진짜 돈 땡빛 내가 올 파이다고 지금. 이래서는 안 됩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교육은 끝났고 이제 낚시배만 있으면 되네. <laughs> 자, 어떻게든 되겠지. 추도였습니다.
여러분의 관절을 편안하게 해드립니다. 부산 동래.
어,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주는 코로나가 끝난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사람 한번 보십시오. 사람. 인간 사태 났으면 사태 났어. 자, 지금 제주는 코로나가 끝난 것 같습니다. 이야, 부럽다 부러워. 빨리 추자 들어가고 싶다. 무서워 죽겠습니다. 항상 건강들 조심하십시오.